날짜가.
두 사람 먹니?
이때 지금까지 나오지 않고 비협조로 오는 사람들 그대로 놔둘 수가 없어요.
두 사람 먹으면 되지. 나 먹으면 저 돈 낼게.
그럼 이때 이제 이사회에서 이거 누구는 빼자 해가지고 오케이 되면 다 빠져버려요.
그 이는 뭘 먹어 저희?
그래 최정예
소고기 같이 나랑.
아니 지금 세 사람
아니,
이사만 남게 되는 거죠.
아니야.
5호예요, 그거.
이제 그런 수순을 밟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한 사람씩 하는 대로.
자, 그럼 오늘 장시간 여튼 선거에 관계된 여러 가지 질의응답을 많이 받고 최종 결정까지 낸 사항입니다.
잘 모르는 아무거나 하는 대로.
뭐 더 이상 질문사항이 없으면 이것으로
아니
아니, 저기요.
이번 이사회를
그러면 언제 이사회를 해서 회장을 추천할 예정이십니까?
2인분을 줘. 그러면 그걸 넷이 먹어.
지금 그것은 서로 상의를 해야 돼요.
2인분이 아니고 이거 하나가 그냥 한 사이즈예요.
네. 이제 지금 현재 원래는
그러니까 이런 건 두 사람 먹잖아.
두 개요?
6월 말일까지가 제 40대 회장단 임기입니다.
그럼 네 사람이 먹고 그렇게 그러고
그러니까 만에 하나, 우리가 이제 9일날 총회 전까지 이런 것들이 잘 마무리가 안 됐을 경우에는 총회 후에도 다시 할 수가 있어요.
뭐 먹어?
회장 추천해야 바꿔서 임시총회를 열어서
이렇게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더.
그렇지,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내 임기 내에 결정을 지면 됩니다.
우선 갈까? 우선 먹었는지
그렇기 때문에 급히 서둘 것이 없어요.
그럼 따다라
네, 급히 서둘 거 없고 여러분들이 요구하시는 분들을 좀 추천을 하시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질문이 없으면은 오늘 이사회는 이걸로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동의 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로따로 하는 거야?
동의.
동의합니다.
또 제청.
제청합니다.
뭐 질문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으면은 전부 만장일치로 폐회를 선언합니다. 폐회합니다.
갈비탕으로 합시다.